나경원은 피서나 가지 농성은 왜 하나? 최근 나경원 의원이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지명 철회, 더불어민주당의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직 반환을 요구하며 국회 본청에서 철야 농성에 돌입했습니다. 그런데 나 의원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국회 농성 사진을 보니 솔직히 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민주당의 한 의원도 단식도 철야도 아닌 숙식 농성은 희귀하다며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지 옹호했던 사람이 협치를 들먹이다니 지독한 아이러니다. 밉상짓을 저렇게 따박따박 골라서 하는 것도 능력인 것 같다고 비판했습니다. 나 의원은 내란 사태 이후 윤 전 대통령 탄핵을 앞장서 반대하며 두둔해왔다. 지난 일월엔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와 경찰이 꾸린 공조수사본부의 윤 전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을 막기 위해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서 열린 집회에 참석하기도 했다. 자숙하고 조용히 있어도 밉상일 그녀가 온 국민의 관심사인 내란 특검이 활성화된 이 시점에 돌출 행동을 하는 것을 보니 측은한 생각마저 든다.